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게시판에 댓글 기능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oard_view.php 파일을 여시고 이 부분에다가 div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text area 만들고 버튼, div를 안쪽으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text area와 버튼을 좌우로 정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class d flex 그리고 gap 2 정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text area에 class form control, 그 다음에 등록 버튼에도 class btn btn secondary secondary, 그리고 높이를 좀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간격을 조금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위쪽 3 정도 띄워주고요. 여기서 글 작성하고 등록을 누르면 등록이 돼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댓글 테이블을 설계하도록 하겠습니다.
MEM 사이트의 현재 테이블이 board, board manage, member가 있는데 create table, 댓글은 코멘트로 하겠습니다. 코멘트 backtick으로 감싸주고요. Idx integer unsigned not null auto increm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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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imary key idx. 그 다음에 그게 이제 이 댓글이 어떤 게시물에 딸려 있는 건지를 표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pidx로 하겠습니다. Pidx integer pidx, 그러니까 보드의 idx 값이라고 해야 되겠죠. parents idx 하고 그 다음에 not null, 항상 값은 존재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 글을 작성한 사람이 필요하겠죠. id 글 작성자, 댓글 작성자, 그 다음에 내용 content text 하고요. 댓글 내용, 그 다음에 등록 일시 create at date time, 이것도 not null로 하겠습니다. 항상 있어야 되는 거. 그 다음에 작성자 IP도 하나 넣을게요. IP 30. 그리고 여기에서는 대댓글은 빼도록 하겠습니다. 대댓글을 하면 더 복잡해지니까 일단은 단순한 댓글 형태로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실행을 하겠습니다. 실행을 했는데 에러가 하나 났네요. Integer not null comment. 일곱 번째 라인에 오류가 있네요. Syntax error varchar 실행 executed 1 success 나오죠. 됐습니다. 자, desc comment F9 정상적으로 만들어졌죠. 그 다음에 이거는 여기다가 폴더를 하나 만들어서 저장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폴더를 만든 게 아니었나 보네요. 이름 바꾸기 텍스트 파일로 할게요. 이렇게 맞나? 새 파일 sql.txt 겹치지? 네. 삭제하고요. 텍스트 파일에 텍스트 파일이 있었죠. 여기 있었네. 여기에다가 댓글을 추가하고 그 다음에 게시판 테이블에 댓글 수를 하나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수를 추가를 하면 alter table로 넣어볼까요? 댓글 수 필드 추가, alter table board add column comment cnt integer unsigned default 0 코멘트 댓글 수 after hit 다음에다가 add column comment after 스펠링 틀렸네요. 여기까지 이렇게 선택을 하고 F9 1 에러라고 났네요. Alter table board add column integer default comment after 댓글수. 코멘트 위치가 제일 뒤로 가야 되나 보네요. 코멘트는 제일 뒤로, 주석이니까. 실행. 여기 alter table 어디를 빼먹었네요. alter table board 일단은 코멘트를 한번 빼고 해보겠습니다. 코멘트를 빼니까 생성이 되네요.
그래서 히트 밑에 comment cnt가 만들어졌는데 코멘트 스펠링 좀 틀렸네요. 다시 빼겠습니다. Drop alter table drop column comment cnt. 에러가 났네요. Alter table하고 board가 빠졌네요. 1 success 없어졌죠? 다시 alter table add column comment commen comment cnt cnt 여기까지 선택하고 F9 생성이 됐습니다. 자, comment cnt 됐죠? 디폴트는 0. Alter table board comment cnt integer default comment 이건 빼버리고 after hit. 자, 여기다가 id를 하나 부여하겠습니다. Id comment content. 그 다음에 버튼에도 id를 하나 부여하겠습니다. Id btn comment. 그 다음에 board_view.js에서 글 댓글 등록 버튼 클릭 시 const btn comment document query selector sharp btn comment btn comment add event listener 클릭할 때 반응하겠다. 클릭 alert 댓글 등록 버튼을 눌렀습니다.
F5 댓글 등록 버튼을 눌렀습니다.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내용이 없을 때 있을 때 체크부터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const comment content document query selector sharp btn comment content if comment content value가 비어 있으면 alert 댓글 내용을 입력 바랍니다. 라는 식으로 나오겠죠. F5 등록 확인. 뭔가가 오류가 있습니다. 자, btn comment 버튼 눌렀고 comment btn 얘 이름이 comment content comment content이고 document query selector comment content 그 다음에 comment if comment content 점 value가 비어 있으면은 이렇게 된다. F12 눌러서 오류를 살피겠습니다. 자, 등록, 새로 고침, 등록, 오류가 여기 나왔죠. 점 value가 없대요. comment underbar content 점 value 값에 문제가 있나 본데 cannot read property value value래요. 아, cannot read property of null 해가지고 value라고 나오잖아요. 여기서 보시면은 처음에 자동으로 생성되면서 id라는 게 이렇게 빈 공간으로 생성이 됐어요. 근데 뒤에다가 id를 부여를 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이제 오류가 나옵니다. Id는 하나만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새로 고침, 등록. 이런 경우 실수할 수가 있어요. 조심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id는 하나만 있어야 된다. 그래서 여기에서 포커스 보내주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 새로 고침, 등록, 댓글 내용을 입력 바랍니다. 입력되고 확인 누르면 더 이상 물어보지 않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return false를 해줘야겠대요. 그 다음 부분을 이어서 수행을 하면 안 되니까 끊어줘야 되죠. 반드시. 이렇게 되고 다 입력이 됐으면은 이제 전송을 하면 되겠죠. 전송을 하는데 가지고 가야 될 값들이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 글 내용은 당연히 가지고 가야 되죠. 글 내용은 comment_content.value에 들어있고 그 다음에 작성자 아이디는 세션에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가지고 갈 필요 없죠. 세션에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글 번호가 있어야 되죠. 글 번호, 어떤 글에다 댓글을 달았는지 글 번호 정보는 여기 위에서 가져오면 되겠죠. 위에서. 그러니까 params, 여기 get params에서 구하고 있잖아요. params의 idx 값을 가져가면 되겠죠. idx 값을 가져가고 그러죠. 글 번호는 params의 idx 값을 가져가면 되고 그죠? 그래서 일단 form data 객체를 하나 만들었죠. const f1 new form data 하나 만들고 f1에 append idx, idx는 params idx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f1 점 append의 content, 댓글 내용 content 이렇게 넣어주고 그 다음에 모드도 하나 필요하겠죠. Append 예, input mode input, 글을 등록하는 거다 처음에 f1. 그 다음에 xhr const xhr new xml http request 만들어주고 xhr open post, 그 다음에 파일은 pg 밑에 comment process.php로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비동기 true xhr send f1 던져주고 xhr on load 그래서 처리한 결과를 봤는데 if xhr status 가 200이면은 통신 성공, else if xhr status 404면은 통신 실패. 뭐 이 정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F5 등록, 내용 입력하고 확인. 통신 실패 뜨는 게 당연하죠. 파일이 없으니까 404가 떴습니다. 그 다음에 네트워크에 선택을 하고 payload 보면은 게시물 번호 56 제대로 가져가고 있고 본문, 그 다음에 모두 input이 정상적으로 됐습니다. 세션은 session start 하면 나타나니까 던질 필요가 없고요. 간혹 여기서 세션을 던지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던질 필요 없습니다. 무의미합니다. 물론 굳이 던져보겠다면 이렇게 던지면 되겠죠. Append 하는데 지금 .js 파일이기 때문에 그냥 마냥 가정을 하는 겁니다. 여기서 이런 식으로 던져야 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던져야 될 것 같은데 던질 수가 없는 게 board_view.js 파일은 PHP 파일이 아니기 때문에 PHP에서 해석이 안 되기 때문에 이 값이 들어가지도 않고요. Session start 자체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집어넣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번에는 지금 20분 정도 경과를 했으니까 다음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